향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또 어떤 무대를 보여주실지 벌써부터 많은 팬분들이 기대하고 계신데요.
네.
무대에 앞서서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최근 정규 9집 리패키지 앨범 Timeless를 통해 지금까지와는 다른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느덧 데뷔 16년 차를 맞은 슈퍼주니어. 멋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시그니처 포즈. 예, 예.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자, 가운데 쪽. 그리고 자, 마지막 오른쪽도요. 어떤 시상식이든지 이제 슈퍼주니어가 없으면 안 되죠. K-pop의 중심에선 우리 멤버들. 네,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인터뷰를 잠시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많은 팬분들 함께 해주고 계시고 취재진분들 그리고 또 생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예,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정말 쌀쌀한 날씨에 이렇게 또 우리 많은 기자님들과 또 오늘 이렇게 서울가요대상에 함께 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희 이렇게 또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희 슈퍼주니어를 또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슈퍼주니어가 또 있어서 오늘 무대가 더 화려하고 풍성해질 것 같고요. 그 타이틀곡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틀 전에 정규 리패키지 앨범 나왔죠?
네.
네, 또 깔끔하게 홍보 한번 해주시고, 예.
네. 깔끔하게
예.
저 이번 슈퍼주니어 그 리패키지 앨범 Timeless라는 앨범의 타이틀곡 이야이야오라는 노래로 저희가 컴백을 했는데 이 곡은 힙합으로 저희 슈퍼주니어가 이제 처음으로 힙합에 도전을 했는데 우리 지코 씨와 함께 협업을 한 곡입니다.
힙합. 예, 예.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오늘 저희가 그 퍼포먼스를 준비를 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슈퍼주니어가 벌써 데뷔 16년 차시죠? 예.
그렇습니다.
오늘 참석하시는 가수분들 중에서는 이제 김현철 선배님을 제외하고는 가장 고참이십니다. KyuHyun 씨, 예, 예. 뭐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후배분들에게, 예.
예, 사실 뭐 그렇게 오래됐는지 체감은 잘 안 되는데 이렇게 그렇게 오래됐다고 하니까 뭔가 후배분들께 선배로서 좀 멋진 모습을 또 보여주면서 또 아무래도 나이는 저희가 좀 김현철 선배님 다음으로 가장 많지만 그래도 최대한 멋진 퍼포먼스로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지 않은데. 예, 예. 네.
네.
좋습니다. 오늘 슈퍼주니어 어떤 무대 준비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우리 동해 씨? 예, 예.
아, 네. 이번에는 저희가 좀 오랜만에 시상식에 나오는 만큼 정말 멋지고 이번 저희 정규 9집의 타이틀곡과 그리고 이야이야와 또 스페셜 무대를 또 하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신곡과 함께 스페셜 무대까지.
네네.
알겠습니다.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예. 네.
마지막 인사 어떤 분께서 해주실까요?
누가 어떤 분이 해주시나요?
네, 우리 RyeoWook 씨? 예, 예.
네, 저희 슈퍼주니어 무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지금 여기에 안 나온 멤버들은 이제 스케줄이 있어서 같이 참석 못했지만 무대에서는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사랑해요.
우리 슈퍼주니어의 멋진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잠시 뒤 무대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제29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약 1시간.